안녕하세요. 이런 일은 뉴스에서만 보던 일이라고 아니면 다 주작이라고 남의 일로만 생각하던 일이 저한테 벌어졌어요. 저는 현재 임신 막달 임산부예요. 4살짜리 딸 하나 있고 둘째 임신 중입니다. 저희 부부는 아무 문제 없었어요. 같은 회사 다니면서 연애했고 평범하게 결혼해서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진짜 지극히 평범하게 살고 있었어요. 일을 그만둘까 고민하던 차에 하나뿐인 여동생이 마침 회사를 그만뒀어요. 하고 싶던 일이 아니라고 새로운 일을 찾아보고 싶다고 했어요. 정말 철딱서니 없다 싶었어요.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고요. 아직 나이도 어렸고 가능성이 충분했으니까요. 동생은 일단 좀 쉬고 싶다며 저희 집에 자주 놀러왔어요. 제 아이를 그러니까 지 조카를 너무너무 예뻐했고요. 저는 복직과 퇴사 사이에서 고민하던 때였는데 동생이 먼저 저한테 제안하더라고요. 언니 내가 애기 봐줄 테니까 나 용돈 주면 안 돼? 어디 가서 알바하기도 좀 그렇고 언니도 믿고 맡길만 하잖아. 나 취직하고 그러면 그때 어린이집 보내면 되고. 오라 괜찮은 제안이더라고요. 그래서 도우미 이모님 쓰는 것만큼 돈 다 주고 동생한테 아이를 맡기기로 했어요. 다행히도 동생은 제 딸을 너무 예뻐했고 딸도 이모를 잘 따르고 정말 고마웠습니다. 주말에도 저희 부부 시간 보내라고 아이 데리고 키즈카페도 가고 자리 비켜주고 센스 있는 아이라고 남편도 칭찬 많이 했었어요. 아무래도 아이 문제로 자주 마주치다 보니 남편이랑 동생도 많이 친해졌어요. 서로 인사만 겨우 하던 어색한 사이였는데 이젠 농담도 하고 둘이 따로 카톡까지 할 정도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집에 퇴근해서 들어갔더니 동생이 떡볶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뭐해 너 지금 나 먹으라고 간식해두는 거야? 어이없네. 언니 아니고 형부거든. 형부 떡볶이 먹고 싶대. 전에 내가 해준 게 맛있었다고 해주면 안 되냐고 연락 왔더라. 형부 도착할 때 됐는데 저한테는 언제 퇴근한단 말도 없었던 인간이 일제 동생이랑은 그런 얘기까지 주고받나 봐요. 아니나 다를까 얼마 안 지나서 집에 들어오길래 자기야 자기는 내 동생이 식모도 아니고 이런 거 왜 시키고 그러냐? 얘 또 공부하러 가야 하는 애인데. 아니 맛있잖아. 처제 손맛이 끝내준다고. 그래 뭐 어때 사실 언니보단 내가 요리 솜씨는 더 좋잖아. 지들끼리 히히 웃고 난리예요. 그때만 해도 뭐야 왜 둘이 꿍짝 잘 맞고 난리야 하고 말았었어요. 동생은 앞으로 뭘 할 계획인지는 모르겠지만 하겠다던 공부는 진지하게 때려치운 모양이고 저희 집에 눌러앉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어요.
아이는 그 사이 많이 자라서 어린이집을 갔는데 틈나면 아이 보겠다는 핑계로 저희 집에 드나들고 와서 저녁 먹고 자고 가고 제 동생이니까 그때만 해도 저거 철없이 저러고 맨날 놀아서 어쩌나 그 걱정뿐이었는데요. 하루는 아이 데리고 동네 마트를 갔어요. 저는 보통 퇴근길에 회사 근처에서 장을 봐오고 그래서 동네 마트는 자주 갈 일이 없긴 했었는데요. 아이랑 같이 물건 고르고 계산하려고 하니까 마트 아줌마가 어머 이모인가 보다. 이모랑 엄마랑 많이 닮았네. 근데 아무리 봐도 너는 아빠 붕어빵이구나라고 하더라고요. 엄마요? 제가 엄마인데요. 네, 그럼 전에 같이 온 분은 누구지? 내가 잘못 봤나? 이 얘기는 내가 너무 자주 봐서 확실히 아는데 아빠랑 같이 왔었잖아. 그치 아가? 아, 제 동생 말씀하시나 보다. 제가 엄마고요. 아마 같이 온 사람이 이모였나 보네요. 어머 그래요? 형부랑 처제가 사이가 참 좋은가 봐. 팔짱 딱 끼고 왔었는데. 그렇게 둘이 애 데리고 자주 오는데 사이가 너무 좋아 보여서 내가 기억이 아줌마 오지랖도 넓지 그런 건 왜 다 보고 기억하고 있어서 사람 속을 뒤집어 놓을까 싶었어요. 거기서 따져묻고 있기도 웃기고 해서 아내네 하하하 하고 나왔는데 속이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는 거죠. 저는 전혀 몰랐어요. 남편이랑 같이 마트 다니는 것도 팔짱까지 끼고 다니는 것도요. 전 동생한테 전화를 했어요. 야, 너 여기 집 앞에 마트 자주 오냐? 어, 거기 가끔 가지. 왜 너 나 형부랑 팔짱 끼고 다니고 그래? 어, 아, 그냥 형부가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러니까 고맙다고 내가 애교 떨고 그러는 거지. 근데 누가 그래? 별소리를 다 듣고 다니네. 그러게 내가 살다 살다 별소리를 다 듣는다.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이더래. 야, 아무리 내 동생이랑 남편이어도 이런 얘기 밖에서 들으니까 기분이 좋진 않더라. 으이고 뭘 신경 쓰고 그러냐. 알았어. 앞으로는 선 딱 그을 테니 걱정 말어. 얘기는 그렇게 끝냈지만 찜찜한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 뒤로 동생 볼 때마다 거슬리기 시작했어요. 너 공부 안 해? 아니, 취직한다고 공부하겠다던 내가 지금 몇 년째 이러고 있으면 어쩌냐. 하고 있지 인생 공부. 내가 지금 너랑 장난하자는 게 아니잖아. 엄마 아빠도 뭐라 안 하는데 언니가 왜 이렇게 난리야. 아니 진짜 신경질 나네. 언니한테 용돈 안 받은 지도 한참 됐고 시간 될 때 가서 조카랑 놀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이야? 그럼 앞으로 안 까면 되잖아. 제 얘기 듣고 나니 또 내가 너무 예민했나 싶어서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나는 더 걱정도 돼서 그렇지라고 했더니 내 앞가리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잔소리 좀 작작해.
요즘 왜 이러냐 진짜라면서 지가 더 짜증을 내고 제가 사과를 하고 그랬어요. 남편한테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남편은 처제한테 너무 그러지 마라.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라며 늘 동생 편을 들었어요. 심지어 딸내미마저도 엄마보다 이모가 더 좋다고, 간식도 많이 사주고 놀러도 많이 가준다고, 이 집에 내 편은 아무도 없구나 싶어서는 울음이 슬펐답니다. 그 와중에도 할 일은 또 다 하나 봐요. 둘째가 생긴 거죠. 첫째를 그렇게 예뻐하던 두 사람이 이상하게도 둘째 소식에는 시큰둥하더라고요. 너 첫째 조카한테는 그렇게 예쁘다고 맨날 보러 오면서 둘째 조카한테는 벌써 시들한 거야? 아니. 좋지 좋아. 축하할 일이야. 영혼 없는 대답과 떨떠름한 표정, 동생이 왜 저러나 싶었어요. 남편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왜들 이러나 진짜 저 혼자 동굴 파면서 우울증 올 지경이었죠. 그러다가 이유를 대충 짐작할 만한 일이 생겼어요. 그 마트 이모 진짜 상 주고 싶은데 그날 무슨 촉이 발동한 건지 오랜만에 그 마트 둘이 팔짱 끼고 다녔다던 그 마트를 간만에 들렸어요. 근데 마치 짠 것 마냥 그때 그 이모가 있었고 저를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 커져가지고는 제 팔을 붙잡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지랖 넓은 줄은 그때 이미 알았는데 제 얼굴을 한눈에 알아보고 이렇게 붙잡고 제보해주다니 진짜 상 줘야 될 것 같지 않나요? 애기의 엄마 그때 동생이랑 남편 얘기했잖아요. 친동생 맞아요? 네, 제 동생인데요. 아니, 아무리 봐도 이상해서. 없을 대낮에도 둘이 마트 자주 와. 근데 손 꼭 붙들고 그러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랑 눈 딱 마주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손 탁 놓고 멀찍이 떨어진다. 나 그게 몇 번 봤어요. 볼 때마다 애기 엄마 생각했는데 내가 세상 조금 더 산 입장에서 봤을 땐 둘이 분명히 뭔가 있어요. 이런 얘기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긴 했는데 애 엄마 얼굴 보자마자 나도 모르게 붙잡게 되네. 이 일을 어쩌지. 남편은 낮에 집에 있을 리가 없었어요. 저한테 그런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늘 아침에 같이 출근하는데 저 몰래 낮에 다시 들어왔다는 말이잖아요. 만약 그런 거라면, 그리고 쟤네 둘이 시간 보낸 거라면 그땐 어떻게 해야 하나 진짜 마트 앞에서 손수레에 앉아서 한참을 넋 놓고 있었어요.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머리는 쥐가 날 것 같고 배속 아기는 걱정되고. 그날 집에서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자기 회사 많이 바빠? 엄청 바쁘지. 야근 특근하고 그러는 거 알면서. 아, 그럼 뭐 연차나 반차 이런 거 쓰기 좀 그렇겠네?
응, 그럴 분위기 아니지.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나 이제 배 나오고 그러기 전에 데이트라도 할까 하고 물어봤지. 데이트는 무슨, 나 엄청 바빠. 진짜 남편이 저를 대하는 온도도 분명 차가워졌어요. 뭔가 분명히 있다 싶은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마트 이모 찬스를 쓰기로 했어요. 다음 날 다시 찾아가서 저기 정말 죄송한데요. 이거 아시는 분이시니까 혹시 그 둘이 다시 여기 오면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실 수 있나요? 아유, 그럼요. 나는 애기 엄마 도울 수 있음 돕고 싶지. 나도 젊을 때 남편이 바람나서 한바탕 난리 치렀었거든. 지금 애기 엄마 마음 잘 알아요. 아니요, 바람은 아닐 거예요. 그렇게 단정짓지는 말아주셨음 해요. 끝까지 믿고 싶지 않았나 봐요. 바람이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저도 모르게 정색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며칠 지나지 않았어요. 회사에서 점심시간이었는데 밥맛도 없고 해서 텅 빈 사무실에 혼자 앉아 있었는데 문자가 오더라고요. 애기 엄마 나예요? 집 앞 마트요. 지금 둘이 왔어요 라며 뒷모습을 사진 찍어서 같이 보내주셨어요. 애기 엄마는 손을 꼭 잡고 제 동생으로 보이는 여자가 남편 어깨에 기대서 누가 봐도 커플 아니면 부부였죠. 저는 부장님한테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병원을 가야겠다고 연락드리고 바로 집으로 향했어요. 거사를 치르려면 좀 제대로 하던지요. 방음이 안 되는 연식 좀 된 빌라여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동네방네 즐거운 시간 보낸다고 소문 내려는 것도 아니고 한가운데 문 밖에서부터 동영상 찍게 배려해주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좋을까요? 애기 어릴 때 자꾸 잠이 깨니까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를 무음으로 해둔 게 신의 한 수였죠. 문 열고 조용조용 들어갔더니 이것들이 더럽게 매일 밥 먹는 식탁 위에서 둘이 난리부르스를 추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먼저 저를 발견하고 깜짝 놀라했고 적나라하게 둘의 모습을 보고 나니 저는 임신을 했는지 어떤지 다 잊어버리고 정신 나간 여자처럼 발광을 떨어버렸습니다. 동영상도 이쯤 찍었음 됐겠죠. 핸드폰 던져버리고 식탁 위에 앉아있는 동생 머리채를 잡고 바닥으로 내리꽂아버렸어요. 떨어지면서 코를 박았는지 코피를 흘리더라고요. 그걸 보고 남편이 피난다 하면서 동생을 먼저 챙기는데 그걸 보면서 우린 완전 끝이구나 싶더라고요. 배도 막 아파오고 더는 꼴도 보기 싫어서 현관문을 열고 다 나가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저희 집이 하필 1층이라 오가던 같은 라인 주민분들이 제 소리를 듣고 뭔 일 난 줄 알고 현관 앞에 대기 중이셨더라고요. 둘이서는 사람들을 보고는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보이더군요. 동네 사람들한테 좋은 구경 시켰죠 뭐. 둘은 얼굴을 가리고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뛰쳐나가 버렸고요.
엄마한테 전화해서 울고불고 막 털어놨는데 그날 밤늦게 집에 들어간 동생은 아빠한테 두들겨 맞고 엄마한테 머리 싹 밀려버렸다고 하고요. 알고 보니 동생 용돈은 남편이 주고 있었대요. 저 몰래. 그러니 애가 돈 벌 생각도 없고 형부를 물주로 한 건지 진짜 사랑이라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짓거리들을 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앞으로 볼 생각이 없고 법적으로 하려고요. 동생이어도 상간녀는 상간녀잖아요. 남편놈도 그날 저녁 갈 데가 없는지 기어들어와서 현관부터 무릎 꿇고 울면서 빌었지만 진짜 발로 뻥 차버렸어요. 꺼지라고. 시댁에 연락해서 다 말했죠. 다들 놀라 자빠지시는데 솔직히 제 동생이랑 얽힌 일이라 시댁에서는 제 탓도 하시더라고요. 둘 다 법적으로 할 계획이에요. 제가 아이가 둘인데요. 남편놈한테는 양육비도 이자료도 톡톡히 받아낼 겁니다. 전 엊그제 진료에서 애가 역아인데 날이 다 되어가도록 돌아오지를 않는다고 제왕절개 수술 날짜 잡았는데 이 아이를 어찌해야 할지 진짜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정말 머리가 터질 지경이에요. 동생녀는 쫓겨났고 저는 친정에서 아이랑 같이 지내고 있는데요. 일단 아이는 잘 키워야겠죠. 정말 막막하고 갑갑하지만 잘 키울 거고요. 저 둘 진짜 천벌 받기를 매일매일 기도할 거예요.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거예요. 지금 상황은 여기까지예요. 앞으로 아이 낳고 소송 끝나고 하면 또 후기를 남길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네요. 기회가 된다면 또 글 남기겠습니다.